간이 망가지면 온몸에 독소가 쌓여 시한폭탄이 됩니다. 매일 피곤하고 병에 걸리기 쉬워지는 거죠. 하루 한 끼만 먹어도 독소가 싹 빠지고 간이 깨끗해지는 최고의 음식 세 가지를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하트를 두 번 눌러서 간 건강을 되찾으세요. 첫 번째, 바다의 해독제 미역입니다. 미역에는 알긴산이라는 강력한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간에 쌓인 독소나 중금속을 흡착해서 몸 밖으로 배출해줍니다. 특히 지방을 제대로 분해하지 못하는 지방간 예방에도 아주 효과적입니다. 미역은 충분히 불려서 먹어야 해독 효과가 극대화됩니다. 두 번째, 간 해독 효소를 깨우는 브로콜리입니다. 브로콜리의 설포라판 성분은 간의 해독 효소를 활성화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몸속 독소와 유해 물질을 분해하고 배출하는 데 최고입니다. 브로콜리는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 삼 분 이내로만 가볍게 데치거나 삶아서 드세요. 세 번째, 피로 회복과 숙취 해소의 대명사 콩나물입니다. 콩나물에는 아스파라긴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간 기능을 돕고 해독 작용을 촉진합니다. 특히 콩나물 뿌리에는 사포닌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 이 성분이 면역력을 높여주고 간세포를 보호해줍니다. 이 세 가지 음식을 꾸준히 섭취해서 독소가 싹 빠진 깨끗하고 건강한 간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.